근데 이제 이 원숭이띠 분들이 이 겨울에, 특히나 우리가 겨울에 아이스크림 먹을 때 금방 그 냉동고에서 딱 꺼냈을 때 우리가 혀를 딱 대면 딱 달라붙죠. 그건 이제 뭐냐면 그 차갑게 얼은 거에 물기가 딱 했을 때는 그게 더 달라붙고 더 견고해진단 말이에요. 그 차가움이. 그런 원숭이띠들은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일은 정말 잘하고 모든 거 다 완벽하게 하려 하고 사람들하고도 잘 지내려고 하고 막 이러는데 내 안에 어떤 그 해결되지는 않은 어떤 그 응어리가 살짝 있단 말이죠. 그 본인들도 그게 뭔지 알아요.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도 잘하고 돈도 뭐 열심히 벌고 뭐 사회생활도 그냥 적당히 뭐 남들 하는 것만큼 하긴 하는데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걸 엉뚱한데 훅 날려버린단 말이죠. 그건 뭐냐면 돈이 될 수도 있고 마음이 될 수도 있고. 왜? 나는 남들이 모르는, 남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어떤 그 응어리라고 표현하는 게 어떤 웅덩이라고 표현할게요. 어떤 빈 공간, 그 공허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요걸 알아주는 누군가가 있을 때는 그거를 다 쏟아 붓는단 말이죠.